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해볼 기업은 유니셈이라는 기업이죠. 이 기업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scrubber chiller를 제작하는 회사예요. 일단 한번 유니셈을 네이버에 쳐보면 사이트가 나올 거고, 이 사이트에서 한번 장비 사업부를 보면 scrubber chiller 딱 여기 되어 있죠. 이게 핵심이에요, 이 회사에. 그럼 scrubber chiller를 한다. 그럼 이게 어디에 쓰이냐? 이게 반도체에 쓰여요. 일단은 이제 이 회사가 이제 scrubber와 chiller를 공급하는 회사다 라고 볼 수 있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 고객사인 scrubber를 사용하지 않던 공정의 유해가스를 줄이기 위해 보면 요새 이제 scrubber chiller가 GST라는 기업이랑 유니셈이라는 기업, 이 두 가지가 같은 사업을 해요. 한국에서는 상장되어 있는 회사 중에 두 개가 같은 사업을 하는데, 여기 보면 이제 메모리 반도체에서 고객사가 scrubber를 사용하지 않던 공정의 유해가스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scrubber의 사용을 늘렸다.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 제작에서는 scrubber가 사용이 안 됐던 거예요. 근데 이제 공정 유해가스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scrubber를 사용을 늘렸다. 그럼 scrubber는 뭔가 반도체 공정 중에서 유해가스가 나오거든요. 그 유해가스를 흡수해 주는 거죠, 결국에는. 그리고 chiller 같은 경우에는 온도를 조절해 주는 장치예요. 이제 요새 친환경이면 ESG 그쪽이 이제 각광을 받으면서 이제 이 반도체 소재 장비, 이 반도체 공정에서도 이쪽이 더 많이 쓰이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게 사실이라고 밝힐 수도 있죠. 왜냐하면 실적이 그만큼 늘어났거든요. 작년에부터 계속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이거는 이제 7월 달에 나온, 한참 전에 나온 보고서인데, 이제 보면 고객사 ESG 활동이 실제 매출 증가에 가해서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죠. 반도체 공정에서 ESG 활동이 강화된 거는 유니셈의 매출 성장을 기여한 점이, 이제 이거 보면 ESG는 점점 회사들이 다 추구해야 되는 방향이고, 이 추구해야 되는 방향의 이 핵심, 이 수혜를 받는 기업이 scrubber chiller를 만드는 유니셈과 GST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회사가 이제 실적이 어떤지부터 보면 될 것 같은데, 유니셈은 시총이 3,500억 정도 되고, 실적으로 보면 2012년부터 쭉 보면 쫙 한 번 17년도에 늘었었죠. 확 두 배 정도 늘고, 그 이후에도 실적을 유지하면서 이번에 또 3,000억으로 갔죠. 2000년에 3,000억, 50%가 상승했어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3,300억 정도로 한 10% 정도 상승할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이번에 이제 매출 실적이 나왔는데 아마 2000에 300에 380, 여기 이제 정확히 380억이 아니라 436억의 영업이익에 381억 의 순이익을 했다 라고 볼 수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부채 비율 그런 것도 없고, 최근에 뭐 딱히 특별하게 뭐 수주공시나 그런 거는 나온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부채 비율 30%, 그럼 PER이 대충 10배가 좀 안 되죠. 한 9배 정도 되죠. 이제 이거랑 비교해 볼 회사가 이제 GST라는 회사예요. GST에 관련된 영상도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은 들어와서 찾아보시고, 이제 gst 보면 시가총액 3천억 회사고요. 이 회사가 PER이 대충 9배. 왜냐면 시총이 한 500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 실적면에서 보면 이번 연도 실적면에서만 봐도 엇비슷해요. 작년에는 조금 딸렸어요. 2020년도에 딸렸는데 2021년도에는 gst 쪽이 더 앞섰고, 이 만약에 GST가 이 실적을 그대로 끌고 갈 수만 있다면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GST가 유니셈보다 훨씬 더 성장 동력이 더 높은 거 아닌가라고 싶어요. 네. 이거를 유지할 수만 있다면. 왜냐면 여기서 보면 2016년도에서 7년도 때 확 뛰었다가 GST가 조금 점차 줄다가 이렇게 간 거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훨씬 더 이 유니셈 쪽이 훨씬 더 매출이나 영업이익 이런 율에서는 훨씬 더 뛰어났었단 말이에요. 견고하게 꾸준히. 근데 이제 GST가 그거를 역전했고 그 역전을 계속 갈 수만 있다면 gst 쪽이 훨씬 더 낫지 않나. 어차피 같은 산업을 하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제 내년에는 10%, 둘 다 10% 정도 예상이 나오고 있긴 해요. 이렇게 영업이익률은 어차피 같은 산업을 해서 그런지 엇비슷한 것 같아요. 둘 다. 이제 차트를 보면 유니셈, 이제 유니셈 오늘 급등이 나왔죠. 5% 정도. 이게는 최근 이제 여태까지 전쟁이 난다, 금리 인상이다 뭐다 하면서 빠졌는데 유니셈은 되게 견조하게 잘 버틴 종목 중에 하나예요. 보면 이때 코로나 이전에서 급등이 한번 나오고 이 박스권을 안 깨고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 보면 확실히 단단하다. 다른 종목에 비해서 되게 튼튼한 종목. 왜냐면 실적이 뒷받쳐주니까 그런 거겠죠. 그래서 아마 이 박스권은 웬만해서는 잘 안 깰 것 같아요. 지금 오늘도 그냥 결국에는 저점을 다진 것 같은 느낌이, 강한 느낌이 들죠.
그렇다고 하면 이제 매매법은 박스권 매매가 되겠죠. 박스권 하단에 사서, 뭐 지금도 하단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이런 하단에 사서 상단에 파는 건데, 여기가 상단이긴 한데 실제 여기까지는 오기가 쉽지 않다고 봐요. 여기까지 오면 대부분 이제 신고가를 뚫어야 되는데, 신고가를 뚫으려면 뭔가 좀 더 서프라이즈하는 실적이 나오든가 뭐 그래야 되는데, 그거까진 기대하기 힘들고, 제가 봤을 땐 그냥 무난무난하게 이게 저점이라면 14,000원 정도, 14,000원보다 살짝 밑에 13,900원 뭐 이런 라인에 매수를 한다면 이때쯤에 매도하는 게 제일 베스트가 아닐까요? 이제 지금 종가로 쳐도 15% 정도가 나오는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다가 시간은 좀 길었지만 한두 달 동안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겠죠. 여기는 무리여도 여기까지는 가능하다라고 봐요. 왜냐면 이 회사는 실적이 받쳐주니까, 반도체 산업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이 회사를 보면 반도체 관련 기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에 대해서 반도체랑 그 주가가 비슷하게 움직여요. 보면 gst, 이거랑 비슷한 기업이 GST가 있는데, GST랑 유니셈은 조금 다른 게, 유니셈은 여기서 급등이 한번 2021년도 1월 달에 급등이 나오고 이 박스권을 그린다면, GST는 최근에 급등이 나왔죠. 꾸준히 상승을 하다가 최근에 이 박스권을 뚫었고, 이것도 똑같이 이 박스권을 지켜주는 그런 모양이 나왔어요. 5% 정도 시가 갭이 엄청 떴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오히려 gst 쪽이 훨씬 더 견조했어요, 유니셈보다. 이유는 이번에 상승했던 이 상승 추세가 안 꺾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이 종목 GST를 매매했다라면 저라면 한 37,000원 이 정도인데, 이 정도? 끝에가 아니라 이 정도에 매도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지금 종가 기준으로는 한 8, 9% 정도. 지금 종가 기준으로 아마 이런 것도 갭이 떴다면 내일 조금 눌릴 수도 있는데, 얘 눌렸을 때 이 밑에서 산다면 있죠. 이것만 안 깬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아까 했던 얘기가 이제 반도체랑 같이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라고 볼 수 있어요. 삼성전자는 이번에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을 하면서 이제 연기금이랑 기관 쪽에서 또 팔아야 되죠. 그걸 살려면. 왜냐면 패시브 자금들로 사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상대적으로 많이 팔아서 빠졌음에도 덜 빠졌어요. 지수보다. 훨씬 더 견조하게 여기를 버텨줬죠. 바닥을 완전 다지고. 그 다음에 이제 SK 하이닉스.
SK 하이닉스를 보면 훨씬 더 반도체가 되게 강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보면 반도체가 이제 강했다는 거는 대부분 여기 이쯤에서 11월달 이쯤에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때 강했고 이번에 빠졌긴 했지만 누구보다 더 크게 반등이 좋고 그 반등에서 이번에 빠질 때도 또 안 빠졌고, 이걸 보면 11월 달쯤이라고 했잖아요. gst 보면 11월 달 엇비슷하죠. 이게 이제 막 하이닉스랑 반도체 이게 오르면서 그때 이제 GST도 같이 올랐단 말이에요. 상대적 저평가다 하면서. 왜냐면 유니셈은 한동안 이때 올랐지만 못 올랐으니까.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웃긴 게 같은 산업을 하고 실적이 gst 쪽이 훨씬 더 좋았음에도 유니셈이 훨씬 더 견조했고 훨씬 더 큰 상승이 더 먼저 나왔단 말이에요. gst 상승이 나왔던 구간이 이 정도 2월달 구간인데 GST도 이때도 한번 상승이 나오고 이거랑 비슷하죠. 상승이 한번 나오고 이 박스권까지 한 번은 깼는데, 아니 깨지 않았죠. 바닥까지 또 다지고 다시 박스권까지 들어올리고, 그러니까 이 박스권을 다시 돌파하고 들어올리고, 그리고 다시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다시 들어올리고 횡보하고 그런 식으로 가겠죠 아마도. 왜냐면 이것도 횡보를 한 1, 2, 3, 4, 5, 6개월, 7개월 정도 횡보를 한 거니까요. 유니셈은 한 1년, 유니셈은 이제 한 1년 정도, 유니셈은 한 1년 정도 횡보를 한 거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봅니다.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고, 공격적으로 투자한다면요 GST고, 좀 더 보수적으로 투자한다면요 유니셈이 아닐까 싶네요. 그러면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